안녕하세요. 스포츠 서울 리포터 양도연입니다. 지난주 화려하게 개막한 제22회 소치 동계올림픽. 스피드 스케이팅, 스키점프, 루지 등 여러 종목에서 우리나라와 전 세계 선수들이 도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단연코 국내 최고의 관심사인 김연아의 올림픽 2연패 경쟁도 일찌감치 시작됐습니다. 소치에서 여왕의 아성에 맞서는 강력한 도전자들은 누가 있을까요? 첫 번째 선수는 미국의 그레이시 골드입니다. 2014 전미 피겨 선수권에서 우승한 그레이시 골드는 미국 NBC 스포츠가 선정한 소치 동계올림픽 피겨 종목에서 주목할 15인에 꼽혔는데요. 또렷한 이목구비와 찬란한 금발머리로 주목받고 있는 그레이시 골드는 김연아와 같은 기술인 트리플 러츠를 주 무기로 구사하는 선수입니다.
이제 마지막 layback 남았습니다.
그녀는 지난 10일 열린 소치 동계올림픽 피겨 단체전 여자 프리스케이팅에서 129.38점으로 2위에 올랐습니다. 1998년 나가노 동계올림픽에서 나란히 금, 은메달을 따낸 타라 리핀스키와 미셸 콴, 2002년 솔트 레이크시티 금메달리스트 샤라 슈즈에 이어 12년 만에 금메달을 안겨줄 수 있을지 소치가 그레이시 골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김연아의 숙명의 라이벌, 주니어 대회에서부터 지난 밴쿠버 동계올림픽까지 수많은 무대에서 치열하게 경쟁했던 아사다 마오 역시 이번 대회에서 빼놓을 수 없는 선수겠죠. 2008년과 2010년 세계 선수권 우승자인 그녀는 밴쿠버에서 205.50이라는 자신의 최고점을 기록하며 금메달에 대한 기대를 높였지만 김연아에게 큰 격차로 지치며 눈물을 쏟았는데요.
Kolmoisaksel. Ja Kolmoisflip.
4대륙 선수권과 피겨 그랑프리 파이널 등 여러 대회에서 1위를 차지하며 김연아와 숙명적 대결을 앞두고 있는데요.
Ihana nähdä Mao Asadan hymyilevän joka hyppy hänenkin jälkeen. Kyllä.
이번 대회에서 기대보다 아쉬운 플레이를 펼치고 있지만 올림픽 유경험자답게 노련한 운영으로 여왕을 위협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 대회 최강 신성이 등장했습니다. 러시아의 15세 소녀 율리아 리프니츠카야는 이번 소치 동계올림픽 여자 피겨 단체전에서 쇼트 프로그램과 프리스케이팅 1위를 차지하며 김연아를 위협하는 강력한 대항마로 떠올랐습니다. 체조 선수 출신인 이 선수는 유연하면서도 빠른 스핀이 눈에 띄는데요. 그녀는 김연아의 주특기인 트리플 러츠, 트리플 토룹 콤비네이션 점프로 11.50점을 받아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세계 랭킹 3위인 리프니츠카야는 2013, 2014 그랑프리 파이널에서 2위에 오르며 무섭게 성장했는데요. 그녀의 나라 러시아에서 진행되는 소치 올림픽인 만큼 홈 어드밴티지 역시 김연아가 극복해야 할 장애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김연아 선수의 강력한 라이벌들을 알아봤는데요. 이들과 맞서 보여줄 그녀의 멋진 연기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서울 리포터 양도연이었습니다.